실제 기업 사례도 준비를 해봤어요. 원자재에 대한 shortage를 대시보드를 만들어 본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인 요약 숫자와 뒤에 배경처럼 깔려있는 이런 거, 이런 게 mouse over를 해보면 tooltip처럼 뜬다던가 아니면 뭔가 클릭했을 때 뭔가 작동한다던가 이런 거를 보실 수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 내용은 비슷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어떤 원자재 유형들이 shortage가 많냐, shortage 측면에서 부족한 항목으로 대시보드를 만든 거죠. 그러면 electric system도 있고 프레임도 있고 shortage가 나는 현재 량, 이것도 사실 흔히 보시지 않을까 싶은데 구매팀장이나 혹은 윗분들한테 보고할 때는 요걸 아예 리포트를 만들어서 하시지 않을까 싶고요. 이렇게 놓고 봤을 때 electric system에서 이만큼 지금 shortage가 나는구나. 근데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런 품목단으로, 이건 카테고리가 아닐까 싶은데 카테고리에 대해서 품목단으로 어느 만큼 있는지 이런 버블 차트도 굉장히 사실은 보기가 좋으세요. 전체 리스트로 놓으면 너무나 이제 하고 가장 크게 어느 만큼 큰지, 이건 육십 케이고 이건 이십사 케이고 했을 때 딱 이제 보이잖아요. 거의 두 배 크구나 라는 부분들이 아예 보이고, 오른쪽에 보면 total purchasing volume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부족량, 전체 구매량, 그 다음에 material shortage의 퍼센트, 그러니까 어느 만큼 비율이죠. 그러면 백이라는 금액만큼 필요한데 지금은 오십밖에 없고 그러면 오십이 shortage가 나고 있구나 라는 부분들로 이제 요약을 하고 중요한 숫자가 보이고 뒤에 이제 이런 것들이 배경처럼 깔리고 있고요. 여기 보면 조그만데 이런 화살표, 요게 이제 누르면 거기에 대한 상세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저희가 drill through라고 하는 이런 차트로 넘어갑니다. 지금은 shortage에서 availability로 넘어갔어요. 어떤 품목이 부족한지를 봤고 이거를 더 상세하게 보고 싶은 거죠. 그러면 전체 카테고리를 전체 품목단 품목을 천 개든 만 개든 그 중에 지금 이런 stock out이 있고 전체 안전재고 밑으로 지금 보유하고 있는 품목이 몇 개인지, 그 다음에 전체 적정 수준의 재고를 유지하고 있는 품목이 몇 개인지를 이렇게 놓고, 예를 들면 below safety stock을 누르면 전체 화면에 대해서 이제 필터가 됩니다. 이런 interactive한 기능을 쓰셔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요것만 필터가 됐죠. 그리고 다시 누르시면 아, 필터가 풀려서 전체 항목이 이렇게 보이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이제 포인트실 텐데 조그만한 아이콘인데 요거는 이걸 누르면 아예 전체 리스트로 볼 때는 이렇게 보고, 이거를 요약해서 이제 볼 때는 이런 걸로 보고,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태블로에서 많이 쓰시는 기능인데 또 이런 기능적으로는 좀 가이드를 드리는 게 필요해서 한번 뭐 말씀드려봤고, 요게는 이제 below safety stock이라고 했는데 얘를 더 drill down 한 거죠. 이게 stock out이 삼 일 내로 stock out인지 아니면 사에서 십 일 내로 stock out인지, 그 다음에 십 일, 이십 일, 이십 일, 삼십 일 이런 것 단으로 아예 이제 요거를 나눠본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누르면 그 품목에 대해서 이게 어떤 품목이지? 다 이제 이게 보이시는 거죠. 아마도 일일 소비량이 있고 그 다음에 조달량이 있다고 하면 이것도 사실은 예상이 되실 거고 이렇게 관리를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피오가 나가고 그 피오가 언제 들어오고 매일매일 소비하는 양이 있으면 그것들을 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두면 여기 예측이 되실 것 같은데 요것도 요런 라이브 대시보드가 있으시니까 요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Resilience라고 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태블로 Accelerator 라고 검색하시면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Resilience라는 개별 품목 단위로 어느 만큼 탄력성이라든지 이런 출렁이고 불확실성이 어느 만큼 있는지라는 거를 놓은 거죠. 근데 여기는 very low서부터 very high까지라고 이런 카테고리를 잡아놨어요. 이거 나름의 이제 기준이 있으시겠죠. 이게 개별 품목 단위로 플러스 오 이상이면 very low고 플러스 백이면 high고 이런 부분들로 놓고, 요걸 표로 놓고 보면 다 하나하나씩 읽고 챙기고 해야 되는데 요거 높고 낮음 이런 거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보면 sort가 있습니다. 요게 굉장히 유용한 건데 예를 들면 A라는 지표고 요거를 다른 지표 단으로 sort 기준을 바꿔요. 아까처럼 전체 구매 금액이 있고 절감 금액이 있을 때 그러면 구매 금액이랑은 다르게 이걸 놓고 보면 구매 금액이 높은 만큼 절감 금액이 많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부분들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vendor list, 뭐 인플레이션, logistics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종합적으로 아이템을 관리할 때 이 기능 정말 별거 아닌데 정말 활용도 높은, 그냥 sort만 하는 거죠. 이건 꼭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고요. 개별적으로 shortage가 어디서 나는지, 어느 만큼 availability적인 측면에서 있는지 resilience도 보고, 개별 항목 단위로 넘어오면 그것들에 대해서 지금 거래하고 있는 판매 단가, 그다음에 거래량, 거래처들의 개요, 어느 만큼 수요나 공급이 다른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놓고 봐야 아, 이 품목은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해야 되겠구나. A라는 업체한테 좀 전화를 한번 해야 되겠네. 품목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내리기 위한 종합적인 view라고 사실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어떤 품목에 대해서 결정할 때는 단가도 중요하고 수급량도 중요하고 vendor들의 리스트도 봐야 되고 지역적인 부분도 봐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봐야만 얘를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하자, 관리를 하자 이런 게 가능하실 텐데, 이렇게 이제 넘어오는 view는 저희가 업무상으로도 봤을 때는 굉장히 유용한 view이기 때문에 한번 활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이제 품목에 대한 거고, 이것들을 가지고 아까 에스씨엠이라고 지금은 front와 backend 이렇게 보신다고 쳤을 때 이런 제품에 대해서 완성되는 품목에 대해서 어느 만큼 보는지에 대한 deep dive도 있을 수 있겠죠. 이거는 이제 판가, 판가가 어느 만큼 되는지 이것들을 종합적으로 보는, 요거는 각 업역에 따라서 필요한 부분이 조금 달라지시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쪽으로 한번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